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라온입니다. 전국 농축협 하나로마트 980여 곳에서 한우를 최대 50% 할인 판매 행사가 열리고 있다고 합니다. 농림축산식품부에 따르면 농협 하나로마트 한우 최대 반값 할인 행사는 최근 도매 가격이 급락한 한우 소비 촉진을 위해 소프라이즈 2023 대한민국 한우 세일을 실시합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소프라이즈 행사 1. 2월 17일부터 2월 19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행사에서 한우 평균 소비자 가격 대비 1등급 등심의 경우 약 30% 할인된 100g당 6,590원, 불고기, 국거리류는 약 50% 할인된 2,260원 수준으로 판매될 예정입니다. 전년 대비 약 40% 정도 저렴한 수준입니다. 맛있는 한우를 합리적인 가격에 먹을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번 행사가 끝은 아닙니다. 소프라이즈 행사 2. 농림식품부는 한우자조금을 활용해 2월 23일부터 3월 4일까지 10일 동안 전국 하나로마트 등에서 한우 할인 행사를 추가 실시할 예정입니다. 이 기간 동안 국거리류를 100g당 2,160원 정도에 판매할 계획입니다. 참여 유통업체별로 3일에서 5일 동안 진행한다고 합니다. 추가 행사는 농림식품부는 이번 행사에 이어 비수기인 2월에서 3월, 6월에서 7월, 10월에서 12월 중에도 일정 기간을 정해 행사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지속적으로 추가 할인 행사를 열 예정이니 이번 기회를 놓치신 분들에게는 다음을 기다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추가 행사에서는 설도, 사태, 우둔, 앞다리 등 불고기와 국거리류 위주로 판매할 예정입니다. 소비자 반응은? 소비자들은 이번 소프라이즈 행사에 한우 구입을 위해 줄지어 서 있다고 합니다. 물가 상승으로 인해 다소 간편하게 식탁을 차렸지만 이번 행사를 통해 가족 모임 등 한우 파티를 위해 대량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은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영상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